초짜왕과 경민이가 함께하는 유튜브.
자, 그러면 이거 말고도 그럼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으로 예상되는 효과. 자, 첫 번째로 자본시장 변동성 낮추고 안정성을 높일 수 있어. 신흥국 증시는 어떠한 문제가 생기면 지금같이 뭐 헝다그룹 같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는, 얘는 아직 될지 안 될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생기면 글로벌 자금의 급격한 유출이 나타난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시장 변동성도 커진다. 또한 선진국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는 장기 투자 자금으로 안정성이 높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 표 하나 갖고 왔는데요. 삼성증권의 자료고요. MSCI 선진국, 신흥국 시장의 변동성 차이 보시면은 이 빨간 선이 MSCI 선진국 지수예요. 그 다음에 파란 선이 신흥국 지수예요. 딱 보시면 진폭이 이 빨간 거는 이 파란 거에 비해서 진폭이 크지 않죠. 이 빨간 게 뭐? 선진국 지수. 얘는 진폭이 크지 않다. 근데 신흥국 지수는 진폭이 크다. 왜? 선진국 지수는 어떠한 일이 생겨도 장기 투자 자금이니까 이 자금들이 왔다 나갔다 왔다 나갔다 잘 안 한다는 거죠. 크게 쭉 눌러 있는 거예요. 신흥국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신흥국에 또 문제가 생겨. 그리고 대체로 봐도 선진국보다는 신흥국 쪽에 문제가 생길 일이 더 많죠. 경제적으로나 뭐든 정치적으로나. 그럼 이쪽에 문제가 생기면 글로벌 자금들이 이탈을 하니까 당연히 여기 있던 지수들은 폭락을 하게 되는 이런 상황. 안정성은 어떻게 높아? 선진국이 높다. 이렇게 이 표를 보시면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MSCI 선진국 지수를 들어가야 된다. 안정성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로 증시 valuation discount 해소. 신흥국 증시 선진국과 비교해서 만성적인 저평가에 시달려. 신흥국 증시는 피이알을 열네 배를 주고 선진국 증시는 피이알을 스무 배를 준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피이알가 주가 수익 비율이에요. 피이알을 구하는 식 뭐 이렇게 있는데 그냥 쉽게 설명을 하면 현재 주가가 한 주당 벌어들이는 수익이 있잖아요. 수익. 얘의 몇 배냐 하는 거예요. 자, 한 주당 수익을 <clears throat> 한 주당 어떤 회사가 천 원을 번다고 칠게요. 천 원. 그러면 현재 주가가 만 원이에요.
그러면 얘는 PER를 십을 주는 거예요. 십을. 그러니까 한 주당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몇 배냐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선진국 주-, 증시는 한 주당 수익, 그러니까 한 주당 벌어들이는 이 회사가 돈이 천 원일 때 선진국 지수 PER 이십 배를 준다고 하면 주가는 얼마? 이만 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흥국 증시에 있으면 PER를 몇 배? 열네 배, 열 배만 준다고 하면 주가는 만 원에 있는 거예요. 똑같은 회사 주식인데 A라는 회사 주식이 선진국 지수에 있으면 주가는 이만 원 가치를 받는 거고 신흥국 지수에 있으면 만 원에 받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회사인데 저평가를 받는 거죠. 신흥국 증시에서. 그 얘기예요. 그게 증시 valuation discount 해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신흥국 증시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선진국 지수, 선진국 지수로 올라간다고 하면 같은 회사, 같은 돈을 벌어도 주가는 만 원에서 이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요런 상황이란 거죠. 자, 세 번째, 수급 악재 노출. 요거 좀 중요한데요. 신흥국 지수에서 중국의 지속적인 비중 확대 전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엠에스씨아이가 예를 드는 거예요. 백억이 있어요. 총 투자 자금이. 그러면 여기다가 신, 선진국에다가 얼마를 투자해? 칠십억을 투자를 하고 신흥국에다가 얼마를 투자해? 삼십억을 투자를 해요. 그럼 신흥국에 한국만 있어요? 아니죠. 중국도 있고 뭐 싱가폴도 있고 등등 하겠죠. 그럼 이 삼십억을 분배를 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세 개 나라가 있다고 하면 둘이 똑같아요. 십억씩 투자를 하자. 그런데 이 중국이 조금씩 조금씩 계속 경제적으로 커가고 있죠. 그러면 이쪽에 투자를 십억 할 거를 십오억을 해야 돼. 그러면 어디서 오억을 줄여? 싱가포르에서 이억 줄이면 팔억, 한국에서 삼억 줄여 칠억. 결국은 삼십억으로 갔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십억에서 칠억이 된 거예요. 투자 자금이 삼억이 빠져나간 거고, 중국 왜? 이유는 중국은 십억에서 십오억으로 늘리기 위해서, 이 얘기거든요. 중국의 지속적인 비중 확대 전망이 나타나고 있다. 이천십팔 년 중국 A주가 엠에스씨아이 신흥국 지수의 편입 이후에 신흥국 내 비중 지속적으로 확대. 그러니까 중국이 이천십팔 년도 중국 A주라는, 우리나라는 이제 코스피 같은 건데, 얘네가 전에는 신흥국 지수에도 못 들어왔는데 신흥국 지수에 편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중국이 빵이었어. 근데 중국이 이제는 커지면서 십억을 받은 거고, 앞으로 계속 비중을 확대하면서 십오억이 되면 우리나라는 십억에서 칠억을 투자를 받게 되는, 그러면서 마이너스 삼억에 대한 자금 유출이 일어나는 거죠. 외국인의 자금이. 그럼 우리나라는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자, 신흥국 지수 내 지속적인 타 국가 편입 또는 주식 공개, 이거 아이피오. 이렇게 한국, 중국, 싱가포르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덧 태국이란 나라가 커졌어. 그럼 얘도 어, 십억을 투자해야 돼. 그럼 야, 더 줄여. 한국 칠억? 야, 이거 삼억으로 줄여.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앞으로 계속 이런 나라는 어떻게 증가한다. 그러면 계속 한국의 투자 비중은 계속 낮아지겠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는 어디로 가야 돼? 요 선진국, 요 많은, 이 파이 많은 곳으로 가야 된다. 이 파이 삼십억 갖고 박 터지게 싸우느니 여기로 어떻게든 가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또한 한국에 대한 외부 인식, 자본시장서도 선진국 반열, MSCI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면 다른 나라들이 한국을 볼 때 핸드폰도 잘 만들어, 반도체도 잘 만들어, 배도 잘 만들어. 근데 금융은 좀 아니야. 근데 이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면 금융도 선진국에 들어가 있네라는 이런 외부 인식이 좋아져요. 그러면 전 세계에서 어, 한국 별로인 것 같았는데 한국 금융시장도 이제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네. 그럼 좀 더 눈여겨볼까? 그러면 어떻게 투자를 좀 해볼까? 이렇게 되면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오겠죠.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되지 못한다는 낙인 효과로 한국 경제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생기고 있고, 이천구 년 상반기 사천칠백칠십억 원 유입에 그친 영국계 자금은 우리나라가 삼 분기, 이천구 년 삼 분기에 FTSE 편입으로 이 사천칠백칠십억이 삼조 원이 됐다. 근데 얘보다 MSCI 편입하면 얼-, 네 배가 더 커진다는 얘기죠. FTSE에 편입됐다는 것만으로 외국인 자금들이 여섯 배가 증가를 했는데 이보다 네 배가 더 큰 엠에스씨아이에 들어가면 더 많은 자금들이 들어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한국은 이천팔 년 이후로, 이전까지는 한국하고 미국하고 주가가 거의 비슷한 커플링이었는데 이천팔 년 이후로는 디커플링이다. 미국은 지수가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 한국은 두 배는커녕 오십 퍼센트밖에 못 갔다. 이 이유가 어디 있냐 라고 찾아보니 미국이 물론 경제 선진국이기도 하지만 이 아이피오를 많이 하고 아이피오를 많이 하면서 외국인 자본들이 많이 들어오고 패시브 자금들이 많이 들어왔다. 그런데 이 패시브 자금들이 지금 계속 커지고 있다. 근데 얘네들이 추종하는 지수가 MSCI FTSE, 그 다음에 S&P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서 단연 으뜸은 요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들어가지 못하는 각종 이유들을 쭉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우리가 이제 금융위하고 뭐 정부하고 판단을 해서 풀 건 풀고 외환시장이 뭐 개방을 하고 하겠죠. 대신에 이제 여기에 들어간다고 하면 자금의 안정성이 높아지고 신흥국 지수에 있다는 이 디스카운트, 디스카운트가 해소가 되고, 이거 아까 PER로 설명드렸죠. PER로 설명드렸고, 수급 악재에 이제 노출이 되지 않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 대한 인식이 좋아진다. 편입이 된다면, 그러면 이 편입의 대략 효과는 한 육십이조 원 정도 되는데 이거는 모르는 거죠. 이 인식이 더 좋아지고 한다면 이거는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결론은 여기에 들어가는 MSCI 선진국 지수를 여기에 꼭 들어가야 되는 이유겠죠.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 지수가 오십 퍼센트밖에 못 간 요 하나의 원인이 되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은 거를 했는데 요 정리 부분만 외우지는 마시고 그냥 아, 이런 흐름으로 기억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기사 한국 증시 레벨업 돌파구는 여기 MSCI 선진국 지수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